게이밍모니터32인치 시장에서 한성컴퓨터 FHD 240Hz 커브드 모니터는 뛰어난 성능과 탁월한 가성비를 자랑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io.
240Hz의 초고속 주사율과 1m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화면 전환과 선명한 영상 표현이 가능하며 커브드 디자인이 몰입감을 극대화하여 게임에 집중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화면 크기와 깔끔한 베젤 디자인은 시야를 넓혀주고 눈의 피로도도 낮춰줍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과 가시성에 매우 만족하며 안정적인 분리형 구조와 뛰어난 품질로 오랜 사용에도 믿음이 갑니다. 가격 대비 뛰어난 성능과 품질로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